안녕하십니까, MINI 이민건 팀장입니다. 신형 미니를 출고받으시고 신형 미니의 다양한 옵션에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MINI 오너분들을 위해 미니의 옵션을 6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 준비했습니다. 신형 미니의 조작은 크게 두 곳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능은 상단의 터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조작이 가능하고, 빠르게 사용해야 되는 기능들은 하단의 버튼을 통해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먼저 하단의 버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앙의 엔진 시동 버튼 좌측으로 기어 변속 레버가 보이고, 그 좌측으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위치해 있습니다. 엔진 시동 버튼의 우측으로 MINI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레버와 그 우측으로 미디어 볼륨 조절 on off 할 수 있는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시동 버튼 하단에 비상등 버튼이 있고, 비상등의 우측으로는 전후면 유리에 서리가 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비상등 좌측에 주차 어시스트 버튼을 통해 자동 주차 모드와 surround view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좌측의 버튼을 통해 운전자 어시스트, 차선 이탈 경고 기능과 오토 홀드, 그리고 stop and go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터치 디스플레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엔 RPM 게이지를 표기하며 우측 상단에 주유량과 주유량에 따른 총 주행 가능 거리를 표기해줍니다. 속도계를 꼭 눌러주면 계기판 모드로 변경이 가능한데요. 해당 화면을 통해 누적된 총 주행거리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 하단에는 공조기 온도 조절 레버가 위치해 있고, 해당 버튼을 클릭하여 시트 열선과 핸들 열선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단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끝에는 공조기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공조기 전원부를 터치로 조작할 수 있고 오토, 수동 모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조작하는 모습을 살펴보실까요? 공조기 설정 버튼 우측으로 미디어 버튼이 위치해 있고 라디오, 휴대폰 등 채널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홈 화면의 우측으로 순정 티맵 내비 버튼이 있습니다. 증강현실 내비로 설정이 가능하고 목적지를 검색할 때 필기도 가능합니다. 전방 좌측에 자동주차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파킹 어시스트 버튼을 눌러주고 터치 디스플레이의 후진 주차 버튼을 터치해줍니다. 주차에 능숙하신 분들도 자동 주차를 눌러놓고 주차가 진행되는 동안 미리 짐을 챙겨주시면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 방금 주차한 모습입니다. 평행까지 완벽하네요. 원격 시동의 활성화는 공조기 버튼을 터치하시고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우측 하단에 독립 냉난방 시스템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해당 탭에 들어가서 원격 시동 활성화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비상등 우측 끝에 드라이빙 어시스트 버튼을 누른 뒤 auto hold, stop and go, 차선 이탈 조향의 설정이 가능합니다. 차량 도어 잠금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형 미니의 도어는 다양한 설정이 가능한데요. 대부분의 미니 오너들이 설정할 만한 기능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차에서 스마트키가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과 도어 잠금 시 자동으로 사이드미러가 폴딩되는 기능입니다. 핸들 우측의 마이크 버튼은 귀여운 미니의 마스코트 스파이크를 부르는 음성인식 버튼입니다.